잘 가리는 장문상 법사. 삼강사 장문상 법사는 살아있는 부적으로 길흉화복을 잘 가린다. 특히 신의 계시를 받은 신부적을 잘 쓰기로 소문이 났다. 그가 가장 자신있게 내세우는 부적은 소원성취 부적이다. 이 소원성취 부적은 생기가 살아있어 소원자는 영험한 효옥을 볼 수 있다고 한다. 부적이란 인간과 하늘의 기운을 연결하는 신의 증표라고 한다. 부적엔 상서롭고 영험한 기운이 있다. 부적의 효험을 체험하면 소원자는 마음가짐이 바라야 한다. 그리고 부적을 지녔을 때 반복해서 그 간절함을 빌어야 한다고 한다. 신기한 체험을 한 사례가 많고 사람들로부터 잘 되고 잘 풀렸다는 소문의 주인공이기도 한 장문상 법사의 부적. 장법사의 신부적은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져 있다. 장문상 법사의 신부적은 상서롭고 영험한 기운이 돈다고 한다. 그러기에 장법사의 신부적 내리는 과정 또한 남다르다. 택일, 손 없는 가장 좋은 날을 선택합니다. 몸 청결, 부정한 것을 보거나 듣지 않으며 몸을 청결히 합니다. 부적 재료, 경면주사, 궤양지 같은 부적 재료를 준비합니다. 부적 내리기, 사주에 따라 부적을 내립니다. 경문, 경문으로 신의 기운을 넣습니다. 누구나 소원을 간절히 이루고 싶고 좋지 않고 어려운 일은 피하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다. 이럴 때 신부적을 잘 내리기로 유명한 장문상 법사를